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비TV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문방구 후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할 건데, 어제 제 친구랑 문방구를 잠깐 갔다 와서 이제 문방구에서 산 물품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이 반짝이 풀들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문방구 주인에게 물어보니까 외국 제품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원래는 인터넷에 판대요. 모닝글로리로 갔는데 인터넷에 판대요. 근데 이게 캐나다 제품이었나 영국 제품이었는데 일단 이거를 한번 사왔고요. 그리고 나머지 색깔은 이렇게 또 있어요. 밖에가 살짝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중간에 좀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핑크색이랑 금색, 빨간색. 이 빨간색은 그냥 여러 가지 색깔의 종이, 뭐 무늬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5개 있었고요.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엔 그렇게 이쁘진 않은 것 같아요. 파란색이 제일 이쁜 것 같은데. 그리고 두 번째는 바나나 지우개? 이건데 저도 잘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를 뜯어봐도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그렇진 않아요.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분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분리를 해볼까요? 이렇게. 왜 안 되지? 됐다. 이렇게 분리를 했는데 바나나 껍질이랑 바나나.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산 건데 마음에 드네요. <laughs> 나중에 이제 원하시는 분, 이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모닝글로리 아니면 굿타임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이게 좀 더 큰 것도 있는데 제가 그냥 제가 지우개가 그렇게 조금 있진 않아서 그냥 조그만 걸로 샀는데 그래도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 반지들인데 이거는 제 친구가 우정 반지 한다고 이제 준 건데 어떤 <laughs> 용도로 쓰이는 것도 아니고 해서 그냥 이쁘다고 해서 사줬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 이모가 지금 있는데 그냥 이모 선물해 드리려고 하나 샀는데 이게 더 이뻐요.
되게 디자인이 이쁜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네요. 아, 이것들은 다 모닝글로리랑 굿타임에서 각자 구매를 한 거고요. 이거는 이제 굿타임에서 구매를 한 겁니다. 아마 동네에 굿타임이나 모닝글로리가 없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꼭 그 두 문구점 아니더라도 다른 데에 파니까 그렇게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오리 쫀쫀이? 라고 해야 되나? 근데 얘가 눈이 없어요. 그냥 살 때부터 눈이 없었는데 왠진 모르겠는데 그냥 없더라고요. 보통 눈이 있는데. 일단 이거는 그냥 비닐봉지가 있었는데 이 바나나처럼 근데 그냥 제가 떼어버렸어요. 어제 산 건데 왜 눈이 없는지 모르겠네. 일단 이거는 되게 쫀쫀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하면은 손에 묻는 느낌이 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하도 느낌이 좋아서 한 건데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비면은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요. 이렇게 계속 비비다가 이렇게 하면은 원상태로 다시 돌아오죠. 그래가지고 되게 신기해서 그냥 사봤어요. 되게 귀엽고 마음에 들어요. 근데 파란색으로 살 걸 그랬나봐요. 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 컬러 폼 클레이인데 이게 한 색깔은 빨간색이고 한 색깔은 노란색이에요. 그래가지고 둘이 섞으면 주황색이 되잖아요. 그래서 빨간색 액체 괴물도 만들어보고 노란색 액체 괴물도 만들어보고 둘이 섞어서 주황색 액체 괴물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액체 괴물 만들 땐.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꺼내보도록 하진 않을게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좀만 만져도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딱딱하게 굳더라고요. 한 10분 만지면은 다 굳어버리고. 그래서 일단 이것도 똑같은 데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지우개인데 이거는 리락쿠마 지우개인데 이게 샤프를 사면 나오는 것도 있고 그냥 낱개로 파는 것도 있더라고요. 저는 샤프가 필요 없어서 <laughs> 집에 많지도 않지만 그래도 전 연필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우개만 샀고요. 되게 귀여워요. 그래서 이쁜 것 같아요.
근데 흰색이, 제가 흰색 지우개가 많거든요. 파랑색으로 살 걸 그랬나? 그리고 이거는 소프트 점보. 이게 미술용으로 사려고 했는데 그냥 좀 집에서도 쓸 수 있고 해서 그냥 필통에 넣고 학교에서 갖고 다니면은 그냥 될 것 같아서 그냥 그래서 제가 근데 이게요 좀 안 좋은 점이 있긴 한데 이게 계속 쓰다 보면 너무 빨리 써요. 지금 밖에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이거를 그냥 잘못 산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원래 핑크색으로 사려고 했거든요. 세모로. 근데 다 떨어져서 이걸로 샀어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그때 일단 딸기 연필 세트인데 어머나! 죄송합니다. 이게 자꾸 떨어지더라고요. 받치는 걸 사든지 해야지. 이거는 이제 딸기 연필 세트인데 제 친구가 준 거거든요. 필요 없다고? <laughs> 네. 저도 이거는 처음에 좀 유치해서 싫었는데 연필이 다 떨어져서 없다 보니까 그냥 우연치 않게 갖게 됐어요. 근데 마음에 들긴 하네요. 되게 디자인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 병아리 그림이 제일 좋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잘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이제 병아리 보이시죠? 이건데 이제 좀 전 이 디자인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걸 샀고요. 그다음 여덟 번째는 이거예요. 뭐라고 해야 되지? 반짝이? 반짝인데 그냥 일반 통에 들어있는 반짝인데 낱개로 들어있어요. 근데 제가 어제 그냥 액체괴물 만들다가 파란색 반짝이는 잠깐 썼는데 이거 색깔이 너무 이뻐서 사게 됐어요. 근데 아깝게도 제가 원하는 초록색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원래 세트로 들어있는 건데 그 모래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 제 서랍에서 꺼낼게요. 잠시만요. 어머나! 죄송합니다. 이게 자꾸 넘어져서 자꾸 넘어지면 지금부터도 계속 넘어지면 편집을 하도록 할게요. 그냥 이 초록색인데 잠시만요.
초록색인데 이 모래 있잖아요. 그거랑 세트인데 그냥 낱개로 파는 게 또 있어가지고 낱개로 샀어요. 전 낱개로 사는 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세트로 사면은 좀 둘 데도 없고 빈 공간만 더 차지해서 불편해가지고. 어쨌든 이 반짝이들도 구매를 했고요. 전 만족합니다. 이것도 똑같은 데에서 샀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건 다 똑같은 데에서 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인가? 아홉 번째는 조금 커요. 근데 <laughs> 이건데 이제 이게 사자마자 <laughs> 부러져가지고 또 제가 붙였는데 이거는 이제 미니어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표현제 맞다. 달려라 치킨님이 이제 표현제 그런 것 조금 쓰시죠. 그거를 한번 사봤는데 아주 궁금해서 제가 미니어처를 가끔씩 만들거든요. 그래서 필요해서 사기도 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건 일단 표현제고요. 지금 이렇게 엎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 이유가 지금 이게 계속 흐르거든요. 잠시만요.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여기 일단은 고추장 있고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 엄마가 방금 또 들어오셔서. 아, 진짜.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요. 다른 것도 있긴 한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는 고춧가루고 이건 이 두 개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두 개. 그리고 이건 얼음, 여긴 설탕 아니면 소금. 이거는 이제 밀가루? 눈꽃? 그런 건데 이게 눈꽃이구나. 그리고 이거는 아마 브로콜리 아니면 양상추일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저도 잘 <laughs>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건 아마 고추 간 거 아닐까요? 그런 거 같은데 요 가운데 요 두 개는 작품을 넣는 거고요. 요 하나에는 그냥 아무거나 넣으시면 될 거예요. 이거는 굿타임에서 팝니다. 이게 모닝글로리에는 안 팔아요. 굿타임에서 사셔야 될 거예요. 아니면 인터넷으로 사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 통까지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네, 마지막 10번째인가? 10번째 맞죠? 10번째는 이제 탱탱볼인데 하나가 어디였지? 잠시만요. 찾고 올게요. 탱탱볼이라고 말씀드렸죠? 탱탱볼인데 하나는 제가 그 뭐지? 하나는 이건 뽑은 거고요. 이거는 산 건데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주유소? 주유기인데 그 주유소 가면은 주유 넣는 기름 넣는 거 그 기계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건 거 같은데 일단은 이거랑 초록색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주황색 탱탱볼인데 이렇게 튕기면은 튕겨지겠죠. 당연히 탱탱볼이니까. 요것도 튕겨집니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여기 이렇게. 죄송합니다. 왜 자꾸 떨어지지? 이제 한 번 더 하면은 편집하도록 할게요. 네, 이제 소개는 마쳤고요. 방금 제 강아지가 너무 짖어서 <laughs> 그리고 저희 엄마랑 이모가 <laughs> 자꾸 웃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거는 다 모닝글로리와 굿타임에서 산 겁니다. 다시 말할게. 혹시 몰라서 말씀해 드렸어요. 일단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고요. 이런 게 없으시다면 인터넷상으로도 살 수가 있으니까 얼마든지 인터넷이나 문방구 그쪽으로 좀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만 뿅! 여러분 안녕!